안녕하세요, 페리입니다. 생따 습관 챌린지 5기 마인드 인간관계 그리고 perry 성장 챌린지 계속 진행하고 있고요. 오늘은 미러책 중에 챕터 두 번째 챕터네요. 두 번째 챕터에 지금 여덟 번째 이야기이고요. 일단 대제목인 두 번째는 나를 사랑하는 방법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그 중에 어린 나를 만나라, Loving Your Inner Child Part 1. 책 속의 세 가지 키워드를 꼽아 봅니다. 하나, 심호흡을 하고 눈을 감아라. 하나, 5살 내면의 나를 만나라. 그리고 하나, 말하라. 나는 너를 사랑하고 지켜줄 거야. 이번 그 여덟 번째 챌린지죠. 마음 인간관계 챌린지. 사실 방금 제가 운영하고 있는 발화중심 영어 회화에서 초급반 우리 회원이신 소울님과 그 성인 영어 동화책을 읽었는데요. 오늘의 공통 질문이 나는 우리 부모님의 어떤 점이 닮았는지 이런 질문이 있었어요. 사실 저 페리는 관련 질문을 받아본 기억이 없었던 것 같아요. 부모님 자주 뵙고 여행도 작년 가을부터 꾸준히 하고 있지만 사실 조금은 무뚝뚝한 한 40년 동안 선생님, 교편에 계셨던 아버님의 그런 성격 때문에 사실 자주 표현은 안 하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아버지를 좀 닮아서 지금은 많이 탈피하려고 노력하지만 여전히 되게 그런 말을 잘 전달하는 건 쉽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런 면에서는 이제 제가 아버지 어떤 면을 닮았을까? 그리고 반면에 교회 권사님이신 어머니와 대화는 20대 이후로 자주 하는데요. 일방적인 대화이겠죠. 어머니는 어머니 살아오신 인생 얘기도 하고 그걸 저는 이제 들어주는 역할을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가장 가까운 사람일수록 말을 조심하고 말을 경청하는 습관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많이 부족한 게 사실이고요. 그래서 인위적으로 독서를 하고 그런 부분을 보충하려고 노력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 나눔을 하고 지금 그 미러 챌린지 8번째 챕터를 보고 나니 정말 내 마음속에 있는 어린 나를 만나야 할 필요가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린 나를 만나라. 심호흡을 하고 눈을 감고 5살 내면의 나를 만나고 나를 사랑하고 나를 지켜줄 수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이런 말을 좀 정리했어요. 영어 모임할 때. 내가 부모님을 알아가는 과정은 또 다른 나를 만나가는 과정이라고 말이죠. 음영독 메신저 페리가 한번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이번 주 추석 각 고향으로 가서 부모님을 뵙고 보다 더 관찰하고 대화 나누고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